자, 오늘은 제가 드디어 맥북을 남편이 사줬습니다. 후! 네, 이제 언박싱을 해볼 건데요. 자, 너무 떨리는 순간입니다. 너무 떨려요. 큰 포장지는 제가 다 뜯어놨고, 자, 여기 뒤에 보시면 이렇게 뜯는 구간이 있습니다. 자, 뜯어볼게요. 너무 떨려. 보이나요? 오, 오, it's 영롱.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자, 맥북 프로라고 써있고요. 허가 박스 너무 귀엽게 있고요. 여기도 뜯는 것이 있어요. 여기 이렇게. 자, 뜯어볼게요. 이것도 뜯어주고요. 드디어 열어보겠습니다. 후후. 후후. <laughs> 두둥. <gasps> 여러분 색깔 보세요. 이거 봐. 두둥. 이렇게 해야 되겠다. 세우고. 안 돼! 헉! 감사합니다. 너무 예쁘네요. 생각보다 안 무거워요. 오, 자, 이제 비닐 까봅니다. 사실 저는 스그를 100% 원하지 않았지만 어떻게 하다 보니까 헉, 예쁘다. 예쁜가요?
빛을 받으니까 실버 같고 어두운 색에서는 또 블랙 같고 그러네.
실버 같다. 이렇게 하는 거랑. 오, 자, 어떡해요.
열면 소리 난다 이제.
해볼게요, 이제. 화면 찍어야 돼. 아니요. 뜯어내겠습니다.
트랙패드 어때? 달라? 좀 달라졌다던데?
이제 써봐야 할 것 같아, 이거는.
음.
자, 맥북을 잘 개봉을 해보았고요. 이제는 자, 여기 거 주세요. 이게 지금 이번에 산
메커스는 보이스오버라는 화면일.
oh my god. 지금 이거랑 이거랑 봤을 때 비교할 수 있거든요. 자, 이거 잠깐 들고 계셔줄래요? 살짝 이렇게. 이게 제가 지금 구매하게 된 거의 비슷한 크기인 것 같긴 한데 뭔가 조금 더 무게가 있는 것 같고요. 여러분, 오늘 맥북 개봉기를 언박싱을 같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편집할 때 너무 힘들어 보이는 저를 위해 <laughs> 남편이 맥북을 사주었는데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드리겠고요. 감사 인사를 전하겠습니다. 이모씨 고마워요. <laughs> 그리고 지금 migration을 하느라 갑자기 영상이 언박싱이 호다닥 끝나버렸는데 이렇게 바로 migration도 가능하니까 한 1시간 후면은 원래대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모두 맥북 하세요. 안녕. Migration 중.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국립현대미술관에 왔습니다. 전시를 보러 가기 전에 이제 밥을 먼저 먹으려고 가려고요. 따라오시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배고프다.
아, 처음이에요.
식사하신 분 있으실까요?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 와사비 아래쪽에 보시면 저희는 말돈이라는 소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식감이 바삭하고 단맛이 은은하게 나는 게 특징입니다.
네.
큰 거를 줄게.
이게 뭐야? 잠깐만.
이게 어, 뭐야?
아니, 잠깐만.
실례하겠습니다. 저 소금이 다 드셔서 새 걸로 갖다 드리겠습니다.
아브라소바가 나왔고요. 다 하세요. 이미 섞은 거. 맛있겠다.
맛있네.
되게 오랜만에 약간 데이트하는 것 같아. <laughs> 맛있다.
넌 뭐가 맛있어?
둘 다 맛있는데 엄청 촉촉해.
이게 더 부드러워.
아, 로스도 맛있어. 머리를 묶어야겠어. 맛있게 먹고 돌아갑니다. 여기 진짜 친절하시고 맛이 너무 있었어. 또 와야지. 여기 이름이 뭐야?
열림 송현 녹지광장.
오, 아름다워. 아, 우리나라 진짜 이런 옛날 궁들이 너무 예쁘다. 어? 바람이 불어오는 곳을 하고 계시네. 어, 뭐야? 우와, 말벌이다, 저기. 우와, 너무 예뻐. 우와, 이거 무슨 산이지? 북한산인가? 인왕산? 대전 엑스포.
한글이랑 안유진의 도시? 이게 한 그루 한 그루 한 그루 이게 아니야.
응. 너무 예쁜 정원이네. 제 브이로그에 나와주지 마세요. 손 치우겠습니다. 깔끔하다, 엄청. 확실히 주말이라 사람이 많네. 저기 앉을래? 안녕.
알고 보니까 뭐 오이도 이런데 이거 저한테 붙인 거 아니야?
태미남. 테슬라에 미친 남자.
어.
시원하게. 얘는 이제 이태리 말바지아 품종인데 좀 향에서 홍차나 뭐 꽃향, 뭐 열대과일, 복숭아, 리치 이런 느낌이 좀 있어요.
내 친구를 위한 선물. <laughs>
아, 나 근데 나는 진짜 별거 없는데 어떡하지?
나도 별거 아니야.
근데 그 와중에 맞았네, 컨셉이 우리?
컨셉 맞았네? 고마워. 아니야, 뭐가 별거 아니야. 초콜릿도 있구만.
초콜릿이 근데 별로 없어.
친구가 가져온 선물. 깨소금.
깨소금처럼
고마워. 이탈리아 초콜릿. 이거 맛있겠다. 아니, 와. 이거 이름이 뭐라고 하셨죠?
얘는 필로, 필로.
필롬.
아, 이거 짠? 아, 뭐야?
<laughs> 한 명이 부딪혀야 돼. 마셔봐, 규리야.
응, 응, 맛있어.
맛있다. 난 좋아.
아니, 예쁘게 나와요.
그러면 이제 그거 선물 한번 뜯어보실래요?
어, 맞아.
네, 선물 좀 네, 한번 열어봐 주세요. 오늘은 귤이랑 삼각지에 있는 와인바에 왔습니다.
아, 뭐야, 떨려.
<laughs> 뭐가 떨리는 거야?
뭔가 떨려.
<laughs> 잡아줄까?
뭐야?
어.
씨. 환장하잖아, 또. 알지?
그니까 너무 귀엽잖아.
환장하잖아.
이거 주방에 설거지할 때 걸어놓고, 그리고 집에서 화장실에다 하나 걸어놓고.
너무 귀여워. 어. 어. 근데 이거는 그냥 이렇게 둬도 예쁘겠다.
어, 맞아. 아, 예뻐.
이걸 쓰기 너무 아까워.
아니, 근데 나 이 색이 너랑 너무 잘 어울리는 거야.
내가 좋아하는 색이야.
어, 그니까. 생일 축하해.
너무 귀엽잖아.
<laughs> 아니, 나도 이거를 선물을 받았는데 너무 귀여운 거야. 마음에 드세요?
내가 얼마 전에 시계를 쿠팡에서 골랐는데 이거랑 거의 똑같은데?
<laughs> 어. 어.
이거랑 거의 똑같은데? 이따 보여줄게.
똑같은 거 아니야?
그런 그 캐릭터인 것 같아. 이 캐릭터인 것 같은데?
이거 웜그레이 테일이라고.
어, 맞아. 어, 맞아.
어.
아, 맞네?
브랜드야.
어, 어, 맞아, 맞아. 거기 시계. 야, 골라놨는데?
어. 통했네?
어, 진짜.
아, 너무 귀여워. 아니, 이 색이 너랑 너무 잘 어울리는 거야. 이거는 원래 귀엽고.
아, 이거 원래 귀엽고.
어.
고마워, 고마워. 내 취향 딱 알잖아.
<laughs> 맞아.
고마워, 잘 쓸게.
잘 쓰세요. 네.
잘 쓰진 못하겠고 걸어둘게.
아, 잘 걸어주세요.
어, 그래, 잘 걸어둘게. 고마워.
역시 센스 있어.
고기랑 블루베리고요. 부라타 치즈, 허브오일, 계란이랑 피클로 만든 깔끔한 소스는 얹어서 한번 드셔보세요.
감사합니다. 와, 맛있겠어. 자, 이제 그럼 먹어봅시다. 너무 배고파요.
그래요, 그래요. 오래 기다렸어.
네.
이거 향이 너무 좋은데? 슈렉 같은데 향이 너무 좋아.
색깔이 예쁘네.
너무 좋다.
조합이.
하하.
와, 맛있게 먹자. 야, 그거 만지지 마. 그거 만지지 마. 방금 얘기했는데 만지지 말라고. <laughs>
그러니까.
어, 맛있겠는데?
너의 감성에 딱 맞는
그런 곳이네.
걸 찾았네.
응. 아까 말했잖아. 여기인 것 같다고. 이게 너가 가자고 했는데 좋다고 해줘서 난 그런 친구들이 좋아. <laughs> 난 내가 가고 싶은데 가야 되거든.
난 너가 가고 싶은 데를 따라가는 게 좋아.
<laughs> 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신랑 규리 생일 축하합니다.
갑자기 막 열변을 하다가
불어봐.
같이 불자.
하나, 둘, 셋. 서비스를 주셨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아니, 너무 큰 사람이 있네. <laughs> 여기로 가는 거 아니야?
어, 일로 간다.
가자, 가자, 가자. 저는 오늘 제 남편이랑도 친한 저의 절친을 만나러 왔는데요. 지금 이 친구는 살이 많이 쪘답니다. <laughs>
야, 내가 오늘 살게.
도상면. 아, 왜?
아, 그래도.
내가 살게.
아니야, 아니야.
왜?
아, 커피 가, 커피.
아, 이거 얼큰한 거 해. 고수 넣어요, 말아요?
아, 나 보자 않네.
아니, 이렇게 찍으면 어떡해. 이게 도상면이고 이게 새우인 것 같아. 이게 그거 슈마이?
쇼마이랑 쇼바오롱? NG, NG, NG. 아, 샤오롱바오.
샤오롱바오. 일단 한 입 드셔보세요.
왜 저래 쟤? 왜 저래?
아니, NG NG. 아, 너무 긴장했나 봐.
아니 그냥 그것만 먼저 먹어봐.
이것만?
어, 그것만 먼저 먹어봐. 아, 뜨겁다. 엄청 뜨겁다. 조심해. 어때? 맛있어요?
카카오는 그런 리뷰 그런 거 안 하나? 그 리뷰 뭐지 뭐 이벤트 막 이런 거?
아니.
그래서 그렇구나.
맛있어.
아, 근데 좀 네가 유튜버라고 생각하니까 막 재밌다. 뭔가 재밌어.
근데 너가 막 맨날 그 얘기 했었잖아. 너도 왜 안 하냐고 그랬잖아. 그래, 너 내 영상 봤지?
응.
어땠어?
근데 나는 보니까 그냥 너 같았어. 분위기나 그게 김시은이 그냥 지가 하고 싶은 거 하고 있구나. 나 왜 이렇게 분위기가 이쁜지 모르겠어. 이게.
그러니까 사실 너를 만날 수 있는 거야. 결혼했는데. 네가 신뢰를 얻은 거지.
근데 그거는 나도 마찬가지야. 지금 일하고 있거든. 그러니까 이게
아, 오늘 일하고 있어, 언니?
요즘에 이제 바쁜 철이야, 바쁜 철이야.
바쁘구나.
시은이랑 같이 한번 밥 먹고 싶다고 했었어.
아, 뭐래?
왜냐면 계속 만나면 작게 만나니까 아쉬워서. 너 내려간다고 하니까 자기도 보면 어떻겠냐 얘기를 하긴 했거든. 근데 이제 지금 확 바빠진 거야. 그 프로젝트가 생겨가지고.
꿔바로우가 나왔습니다. 아, 맛있겠다. 꿔바로우 잘라주는 경원이. 그만 잘라도 될 것 같아요.
아,
어떤 커피를 좋아하세요?
네.
<laughs> 오, 이런 데를 얘랑 오다니. <laughs>
야, 살 너무 많이 쪘다. 이거 어떡하냐? 살 너무 많이 쪘는데?
아, 계속 찍는 거 같아. 몇 킬로 쪘어?
이제 85kg? 7kg 쪘어, 7kg.
아, 너 원래 그 정도 나갔어? 원래 몇 킬로였죠?
78kg.
78킬로에서 85킬로가 됐다네요. 제 친한 친구인데 이제 결혼한 지 얼마나 됐지? 1년 됐나?
결혼한 지 이제 거의 1년 다 돼갑니다.
1년 돼가는 새신랑이고 제 남편이랑도 친하고 그래서 <laughs> 여기에 꼭 나오고 싶다고 얘기했어요. <laughs>
네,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정말 좋은 애거든요. 긴장돼, 긴장돼. 아,
카페 오기 전에 제가 밥을 먹었는데 계속 너무 떨린다는 거예요. 왜 그런지는 이해가 안 되지만 계속 막 뚝딱거리고 막 계속 떨어뜨리지를 않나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저도 몰라요.
네.
우리 구독자 형, 누나, 동생들 뭐 이렇게 하면.
아니, 형은 거의 없을 것 같아요.
아, 그래?
그냥 동생이지 않을까요?
아, 꾸준히 잘 시청해주세요. 네, 좋은 정보 많이 얻어가세요. 아, 이거 맞아?
정보를 얻지 않아.
아, 그래?
<laughs> 정보를 주는 유튜버가 아니에요.
<laughs> 정보 주는 유튜브 아니었어?
예. 그냥 이제 그만 찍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laughs> 이렇게 더운 여름에 손 선풍기를 들고 다닌답니다. 네, 정말 근데 사이즈가 딱 제 사이즈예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잘 먹겠습니다. 고마워, 시은아. 잘 먹게요. 야, 왜 이렇게 빨대 크냐, 근데 이거? 잘못 준 거 아니야?
왜 이렇게 커?
빨대 너무 큰데요? 여기 외국인이 있는데 외국인 잘생겼어요.
빨대가 커서 당황했나봐요.
더 이퀄리거리어 카페입니다.
그거는 말씀을 안 하셔도 되고요. 예, 그냥 드시면 돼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너무 힙하지 못한 친구여가지고. 네. 지금 카메라상에서 많이 뚝딱거리네요.
네, 이거는 시은이가 사줬습니다.
네, 제가 샀습니다. 밥은 경원이가 샀기 때문이죠.
생각보다 많이 나왔어요.
경원아 고마워. <laughs>
<laughs> 제 용돈으로 사는 거라.
보통 그거는, 아, 진짜요? 용돈이에요? 용돈, 그거는, 이거는 잘라주세요. 이거, 이제.
이것도 제대로 못 자르면 혼나거든요.
네, 잘 자르실 수 있죠?
어떻게 잘라? 가운데 딱.
가운데, 오, 잘했어.
아, 이거 꾸덕꾸덕한 게 아닌가 보다. 뭔가 자른 느낌이.
아, 맛있게 먹어.
잘 먹을게.